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지원 이천이십이 타경 칠만 천구백칠십사 호 경기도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사백이십구 번지외 두 필지 십오 층 신우 아이딜 아파트 제백육 동 사 층 제사백일 호 전용면적 십팔 점 일사 평 대지권 십이 점 팔구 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이억 구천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사천이백십만 원입니다. 본건은 경기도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어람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는 십오 층 신우 아이딜 아파트 제백육 동 사 층 제사백일 호이며 주위는 중소규모의 아파트 단지 및 자연취락지구, 소규모 공장, 농경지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며 인근에는 각급 학교, 각종 생활 편익시설, 공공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단지 내 포장도로가 외부의 도로와 연계되어 제반 차량의 접근 및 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사 년 사월 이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박공지붕 십오 층 신우 아이딜 아파트로 외벽은 시멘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으로 현상은 보통입니다. 이용 상태는 방 세 개, 거실, 주방, 욕실 겸 화장실 두 개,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위생 및 급배수 설비, 난방 설비, 화재경보 및 옥내 소화전 설비, 승강기 설비, 지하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내 세필지 일단의 부정형 토지 위에 십오 층 신우 아이딜 아파트 제백육 동 사 층 제사백일 호이며 미납관리비를 인수할 수 있으므로 입찰 이전에 확인 바랍니다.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